안녕하십니까. 커피를 말하는 남자 커말라입니다. 네, 요즘 카페 종류가 되게 많아요. 우리 피디님은 어떤 카페가 제일 생각나시나요?
빵 맛있는데?
아, 그렇죠. 베이커리 카페 생각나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직접 로스팅을 하고 있으니까 로스터리 카페, 거기뿐만 아니라 우리 동네에 최근에 다코야끼 전문점 다코야끼 카페도 생겼어요. 별의별 카페 많아요. 무인 카페도 있고, 캔 카페, 어, 스터디 카페도 있고, 캔커피 전문점으로 하는 캔 카페도 있고, 별의별 카페가 있는데 요번에는 편집샵도 생겼더라고요.
스터디 카페.
물론 편집샵 요, 요 근래 생긴 건 아니에요. 원래 있었지만 조금씩 조금씩 유행하고 있어요. 일단 편집샵이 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. 편집샵이라고 하면 사실은 그 한 공간에 여러 가지 브랜드가 함께 판매하는 것을 편집샵이라고 불러요. 어, 옛날에 카페의 편집샵이라고 한다면 기본적으로 옷을 보통 판매한다거나 아니면 모자, 액세서리 이걸 같이 판매하는 게 편집샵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달라졌어요. 현재 카페 편집샵이라고 하면 유명 로스터리의 원두를 가져와서 판매하고 아니면 핸드드립해서 추출해서 판매하는 것을 지금 현재 카페 편집샵이라고 불러요. 자, 그렇게 편집샵 카페가 가지고 있는 진짜 큰 장점은 한 카페 공간에서 여러 군데 진짜 유명 브랜드의 원두들을 판매를 할 수 있다는 게 진짜 가장 큰 장점이에요.
그거 진짜 좋은 것 같아요.
그쵸?
응, 내가 뭐 집 근처에서 유명한 것들을 맛볼 수도 있고, 그리고 많이 안 사고 한 잔만 딱 먹고 끝낼 수도 있잖아요.
아, 맞아요. 어, 예를 들어서 제가 얼터커피를 가고 싶으면 대구까지 가야 돼요. 근데 편집샵에서 얼터커피의 커피를 팔고 있어. 오, 그러면 바로 그냥 가서 궁금한 거 물어보면서 얼터커피는 어떤 커피인지, 그리고 한 잔 마시면서 느껴도 보고, 그러면 편집샵하고 그 로스터리 카페하고 같이 상생하는 느낌도 줄 수 있고, 그것뿐만 아니에요. 편집샵을 하게 되면 바리스타는 로스팅에 대해서 좀 많이 자유로워지잖아요. 다른 거에 집중할 수가 있어요. 음료 개발을 미친 듯이 해서 뭐 한 달에 한 번씩 나만의 시그니처 메뉴를 바꾸면서 판매를 한다든지, 그게 아니면 가장 만만한 게 우리 베이커리죠. 만만하게 보면 안 되는데 만만하게 보는 게 베이커리인데, 베이커리를 배워서 직접 카페에서 구워서 판매를 해서 객단가를 높이든지, 이게 다양한 생존 방법들이 많아져요. 제가 이 생존 방법을 왜 갑자기 편집샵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를 하냐면, 최근에 에스비에스 뉴스 보셨어요? 카페가 지금 경기가 완전 죽고 있고, 경기가 죽고 물가가 올라가니까 가장 먼저 끊는 게 지금 커피래요.
그거 내가 공유해 준 거죠.
<laughs> 네, 맞아요. 그거 맞아. 그 피디님이 공유해 준 거구나. 그거 보고 <laughs> 맞아, 힘내.
힘내! 이러고.
힘내 하고서는 갑자기 매출이 떨어졌다고, 카페 매출이 이제 커피 안 사 먹는다고 이런 걸 보내주고서 힘내래. 아, 그거 참 웃겼어.
자, 아무튼 삼, 사 분기에 비해서 사, 사 분기가 카페 매출이 삼 점 오 퍼센트, 아, 삼 점 오 퍼센트가 아니지, 구 점 오 퍼센트 하락했다고 그러고, 스타벅스도 이번에 많이 하락했다고 해요, 매출이. 그 정도로 소비자들이 주머니를 닫고 있는데, 그럼 우리가 살아갈 방법이 있어야 되고 생존 방법, 전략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. 그걸 제가 지금 편집샵이 어떨까 생각하고 있어요. 어, 그리고 또 편집샵을 이렇게 추천해주는 이유가, 이제는 시장이 스페셜티하고 저가하고 극과 극으로 나뉘거든요. 바리스타 분들이 하이엔드급을 안 하면 이제 못 살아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럼 하이엔드급을 하기 위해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직접 자체적으로 로스팅을 한다든지, 두 번째, 이렇게 편집샵을 한다든지. 그래서 저는 그 중에 편집샵을 추천해드리고 베이커리를 배우는 걸 추천하는 거예요. 무조건 이제는 하이엔드 스페셜티 하셔야 된다고 봐요. 핸드 드립도 당연히 배우셔야 되고요. 그건 기본이지, 이거는. 어, 그래서 우리들도 한번 별콩다방 정기유문날 편집샵을 갔다 와봤죠. 그 역세권이었었는데, 그 역세권 진짜 독특한 게 하이엔드급 스페셜티를 판매하는 곳이 단 한 군데도 없어요. 로스터리 카페는 두 군데 있었나 그랬거든요. 근데 그 로스터리에서 하이엔드급은 판매하지 않았고, 그 편집샵, 그 편집샵만 하이엔드 스페셜티 커피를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
근데 정말 우리 초저녁에 갔는데 깜깜한데 거기만 사람이 있어.
네, 손님이 꽤 있더라고요, 생각보다. 그리고 제가 말했던 거 그대로 다 하고 계셨어요. 그 유명 원두 두 군데 브랜드를 판매하고 계셨고, 그리고 베이커리 직접 오븐에 구워서 베이커리도 하고 계셨고, 어, 되게 현명하신 것 같아요. 젊으신 분이셨는데, 아, 진짜 현명하게 사업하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, 커피도 맛있었어요.
응, 맛있었어요.
네, 페루 게이샤하고 온두라스 게이샤 맛있었어요.
나 근데 그날 그 사장님한테 좀 미안한 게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 보고 사진 찍고 막 그랬잖아.
<laughs> 아, 그럼요. 우리도 아, 편집샵 처음 가봤는데 그런 거 막 보고서는, 에, 배우고 해야죠.
저 사람 뭔가 하고 쳐다보지 않으셨어.
<laughs> 이제 제가 간곡하게 말씀드리는 거는, 생존하시기 위해서는 만능이 돼야 한다. 진짜 꼭 이 말씀 전해드리고 싶어요. 바리스타 기본, 마케팅 기본, 핸드드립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고, 로스터리 아니면 제과제빵.
나 근데 그것도 있어.
네.
그 로스터리의 원두를 판매를 할 때 무조건 유명한 거 이거랑 또 진짜 속속히 잘하시는 분들 있잖아. 그런 작은 카페 로스터리 이런 것도 같이 상생했으면 좋겠어.
어, 그런데 이제 그거는 시장 경쟁에 맡겨야 되는데, 아, 맞아요.
그러니까 로스터도 분발을 해야 되고 바리스타도 그 로스터를 발굴해낼 수 있어야 되고 이게 이렇게 같이 상생했으면 좋겠어.
그렇죠. 그래서 로스터리 카페들이 그렇게 대회를 나가는 거고, 바리스타들도 그렇게 대회를 나가는 거고, 마케팅도 열심히 하는 거고. 엠브이알엘 광고하는 것 같은데, <laughs> 대회 광고하는 것 같은데, 우리 로스터분들 대회 많이 참여해주세요. <laughs> 그래서 아무튼 우리 로스터리 분들도 힘내시고, 바리스타 분들도 힘내시고, 편집샵도 대박 나시고, 카페 상생하고 힘내고 우리 살아남아야죠. 커말람 채널을 보시는 우리 대표님들 전부 다 대박 나시길 빕니다. 네, 지금까지 커피를 말하는 남자 커말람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